영등포구의 복지를 위해 힘쓰고 있는 영등포구 사회복지협의회가 정기총회를 실시했습니다. 22일 공군회관에서 열린 이번 정기총회에서는 올해 주요 사업의 추진 실적을 보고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내년도 사업 계획과 세입 세출 예산안을 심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조길형 구청장은 격려사에서 사회복지협의회 회원들의 노고를 격려하며 영등포구의 복지를 위해 계속해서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2015년도에 을미년을 잘 마무리해 주시고 다가올 2016년 병신해에는 더 복지가 성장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이 자리에서 영등포구 사회복지협의회 정진원 회장은 앞으로도 살기 좋은 영등포를 만들어 나가는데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.
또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영등포구 사회복지협의회는 관내 독거노인과 저소득 중증 장애인 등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하며 나눔으로 행복한 영등포를 만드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